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여기는 설천면 문의리 왕지마을입니다. 자, 이쪽에 오목하게 이렇게 항구가 되어 있고요. 이제 이리로 오시려고 하면 하동에서 남해대교나 신노랑대교에서 아래쪽으로 우쪽으로 내려오죠. 우쪽에서 쭉 오시면 설천면 사무소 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아래쪽으로 왕지마을이라고 이정표가 있어요. 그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제 첫 번째 마주하는 동네가 왕지마을입니다. 왕지마을은 벚꽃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제가 한 30년 전에 여기 벚꽃 구경하려고 한번 왔는데, 와, 여기 와가지고 <laughs> 너무 그 벚꽃이 예뻐서 <laughs> 감탄을 하고 간 곳인데 지금도 기억이 생생하네요. 여기는 굉장히 조용하고요. 그 다음에 바람이 그렇게 많이 이제 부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맞은편으로 보면 창선면이 보이거든요. 창선면이 이걸 돌아가고 나면 한 바퀴 삥 돌면 창선면이 보이는데 강진만을 사이에 두고 있는 겁니다. 맞은편이죠. 여기에 우리 기여를 하실 분이 한 분이 여기 들어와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이제 목을 메고 있는 중인데 굉장히 예뻐요. 단지 여기는 아침에 해는 조금 빨리 뜨는데 저녁에는 뒤에 이제 산이 높은 산이 있어 가지고 해가 빨리 저물 것 같아요. 지금 뭐 한 3시밖에 안 됐는데 지금 저 해가 보시면 산에 이미 걸렸어요. 조금만 있으면 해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쭉 한번 스케치를 해볼게요. 여기도 큰 배 없습니다. 여기도 전부 작은 배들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몇 대 안 됩니다. 보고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업하기에는 좋겠네요. 그렇게 크게 간섭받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중고 빠지가 하나 있는데요. 이런 빠지는 이제 하나 구해가면 조금 보수해 가지고 쓰면 굉장히 좋은데, 요건 쓰지도 않는데 한번 다음에 빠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빠지가 하나 필요해서 작업할 때 우리 동네 갖다 놓고 조금 보수해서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저기 이제 바다 건너서 맞은편은 하동인데요. 잘 한번 보시면 마치 여기가 바다가 아니고 큰 호수 같은 느낌이 들지요. 물도 잔잔하고 햇살도 따뜻하고 굉장히 좋은 오후입니다. 지금 저 방파제 쪽에는 낚시객들이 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또 지금 이제 감성돔철이니까 감성돔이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는 막았기 때문에 더 이상 들어가지는 못하고요. 여기서는 스케치만 하고 갈게요. 자, 호수 같은 굉장히 아늑하고 좋은 곳이긴 합니다. 저기 지금 마침 배가 한 대가 작업을 마치고 들어오네요. 저 배는 통발 작업을 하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물메기 통발입니다. 지금 막 업을 하고 들어온 물메기 통발 한번 잠시 보겠습니다. 물메기 통발은 아직까지도 이 대나무로 가지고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가볍고 그래서 이걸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물메기 값이 상당히 좋으니까 통발에 이렇게 물메기로 작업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 이쪽에서는. 지금 제가 읍내 가서 잠시 한번 가격을 물어보니까요, 뭐 큰 거는 아니고 그냥 중치 한 마리 35,000원 주라 그러네요. 요건 이제 아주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건데 먹고 싶긴 한데 너무 비싸가지고 지금 못 사 먹고 있습니다. 내가 직접 잡아야 되는데 지금 저는 이게 없습니다. 통발 허가는 있는데 요게 없어서 지금 못하고, 또 우리 동네는 물메기가 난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어업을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리 큰 배가 아니고 조그만한 배들도 다 있네요. 보니까 요런 같은 경우는 레저배인 것 같은데요. 뭐 허가도 붙어 있지도 않는 거 보니까 지금 한참 세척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것저것 둘러보고 이제 해가 살짝 지는 것 같으네요. 아직까지 해질라 그러면 한참 남았는데 벌써 해가 저기 보시면 서산으로 넘어가 버렸어요. 여기 뒤에 높은 산이 있다고 보니까 넘어갔는데 이제 다음 마을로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왕지마을에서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